최근 총선에서 야당이 승리하면서 주식시장이 크게 요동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금투세 시행 때문이라는데요. 금투세는 무엇이고 왜 논란이 되는 건가요? 금투세는 금융투자소득세의 준말로 국내 주식, 채권, 펀드, 파생상품 등 투자상품으로 벌어들인 돈에 세금을 물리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주식으로 번 돈이 1년에 5천만 원을 넘기면 초과된 소득의 양에 따라 20에서 25%만큼 세금을 내야 합니다. 해외 주식의 경우는 250만 원을 초과하면 세금을 내야 합니다. 금투세를 만든 목적은 기존에 있던 세금인 증권거래세를 대체하기 위함입니다. 증권거래세는 주식을 팔 때 매기는 세금인데요. 팔아서 손해가 나도 세금은 내야 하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금투세는 이를 보완하기 위해 주식거래로 소득이 발생한 부분에만 세금을 매기도록 한 것입니다. 이는 소득 있는 곳에 세금 있다는 과세 원칙을 따른 것이라고 할 수 있죠. 금융투자소득세는 소득세의 일종이기 때문에 소득세법에 추가되어 2020년 12월 국회에서 통과되었습니다. 이 법안은 2023년 1월부터 시행할 예정이었죠. 하지만 2022년 시작된 윤석열 정부는 이 제도를 2년 미루자고 국회에 제안해 2025년부터 시행하기로 합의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2024년 정부가 금융투자소득세를 폐지하겠다고 밝혀 논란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대통령은 과도한 부담의 과세가 선량한 투자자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며 폐지를 선언했는데요. 문제는 이렇게 금투세 폐지를 주장했던 여당이 총선에서 패배함에 따라서 폐지가 어렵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금투세를 찬성하는 편에서는 미국, 영국, 일본, 독일 같은 선진국에서도 금투세와 같은 투자소득세에 세금을 부과하는 제도를 실시하고 있고, 실제 세금을 내는 대상자는 상위 1% 정도이기 때문에 부담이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금투세를 반대하는 편은 고액 투자자가 세금을 피하기 위해 국내 주식시장을 떠나면 자금이 유출될 수 있고 투자 심리가 위축되기 때문에 한국 증시가 저평가되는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심화될 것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금융투자소득세는 주식 등 투자상품으로 벌어들인 돈에 물리는 세금으로 2025년 시행 예정이지만 여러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